자, 힘찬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나온가? 방금 우리 송생권 사무국장부터 소개받은 저희들은 황금노을 봉사단입니다. 우리 노인회 주관으로 해서 저희들이 방문 노인 경로당 또 이런 행사장에 저희들이 방문해서 저희들이 조그마한 장기 재능을 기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직이 됐습니다. 먼저 우리 황금노을 봉사단장이신 소천 우리 김재선 단장님의 먼저 인사가 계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또 한 말씀 들어봐야죠.
우리 어르신들이 아무나 어르신들은 못 얻더만 하여튼 70이고 80이고 안 죽어야지 어르신이야. 죽어버리면 어르신도 뭐 또 다 필요가 없거든. 안 죽고 제일 오래 산 사람이 최고로 강한 사람이거든요. 내가 지금 올해 나도 이 70살이 훨씬 넘었거든. 내일 모레 80이야. 안 죽어보려고. 우리 노인 여러분들과 함께 절대 안 죽어야 돼. 언제까지. 정상 공소로는 멋지게 막 강변에 쫙 꽃이 피고 거기서 우리가 운동도 하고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별거 다 하면서 행복하게 살 때까지 여러분 죽지 말고 나랑 같이 오래오래 한 100년 삽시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그 학생분들을 보니까 아직 대학에 오실 나이가 아닌 이 젊은 청춘에 여기 입학하신 것 보니까 대단하십니다. 이 연세가 아직 대학에 안 오실 분들이 아닌데 이렇게 노인 대학에 오신 것을 보니까 아직도 젊음과 청춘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두 사람 여기.
예, 우리 저 노인 되시려면은 우리 방강진 노인회장님 같이 좀 앞에가 좀 벗어져야 좀 줄어든데 <laughs> 다 젊으셔. 다음에 우리 봉사단의 우리 황금노을 봉사단 클럽의 일원이신 우리 공영갑 장성문화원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그 다음에 우리 황금 노을에 또 우리 가락 한 가락을 항상 담고 다니는 인재 김형렬 우리 판소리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황금 노을에 우리 사목장을 맡고 있는 우리 진만주 사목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예. 끝으로 우리 모든 총괄을 가락을 흥겨웠게 엮어서 진행하고 있는 우리 권철 색소폰의 대가 박태기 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줄 분이 있습니다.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만담이면 만담, 연설이면 연설, 세상에 모든 것이 없는 사람이 하나 있어. 강성주라고 바로 이 양반인데 물건은 물건이거든. 모든 것을 다 잘해. 그래서 우리 강성주 말 그대로 술도 잘 먹어. 성주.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희들 황금노을 봉사단에서 항상 제가 사회를 보고 다니면서 그 못 부른 노래나마 또 노래와 함께 흥을 돋구는 분위기를 맞는 면입니다. 오늘 그 순서대로 저희들이 잘 못 부르는 장길망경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 앞에 한번 섰다는 데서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은 저희들이 흥이 나고 또 신바람이 나서 더 잘할 것 같습니다. 오늘 우선 소개를 마치고 지금부터 일부 행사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자리에 앉아주시고 제일 먼저 그래도 노인 대학이니까 우리 것이 좋은 것이다 해서 먼저 판소리로 여러분 앞에 분위기를 띄우는 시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재 김영렬 선생의 사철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김형열입니다. 이 소리는 판을 깔아줘야 한다고 그래서 판소리라 그래서요. 내가 여기서 잘하냐 못하냐는 여러분들의 아니리라고. 아니다 그 말이야. 노래는 아닌데 관중이 대응을 해줘야만 노래를 잘해. 힘을 받아갖고 잘합니다. 자, 노래 제목은 사철가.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젠 청춘일러니 오날 백발한심하구나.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들 쓸 때 있나. 잘한다 하란 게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또 여름이 되면 녹음방초 흉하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 상품 요란해도 제 절개를 굽히지 않는 한국 단풍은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 한천 찬바람이 백설만 펄펄 흘러내려 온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지백이거니 모두가 백발의 거지로구나. 무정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돈임내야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생이 모두가 100년을 산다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근심 걱정 다 제하면 단 40을 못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 이기면 풍랑산천의 의리로구나. 아리랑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하고매 하고매 아라리가 났네. 여러분 안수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 잘한다 하란 게 안 해버려.
<laughs> 우리 오늘 노인대학 입학식에 우리 것이 좋은 것, 어쨌든 사철가 중에서 제일로 쏙 귀에 들어오는 가락이 있죠. 마누라 말 안 듣는 놈 잡아다가 조자라고. <laughs> 예, 우리 인제 김형열 선생님의 사철가 판소리로 먼저 저희들이 한번 테이프를 끊어 보았습니다. 어제 잘했습니까? 네. 예, 여러분 신바람이 나면 저희들도 신이 납니다. 그러면 다시 또 분위기를 바꿔서 색소폰 연주로 빛날리는 호남선 우리 권철 선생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 오 했어? 야, 오 할 사람 나 가졌어. 와! 와! 마늘 이렇게 환장을.
네. 비나리는 호남선. 오늘 밖에 비가 좀 내렸으면 더 분위기가 좋았을 건데 또 봄비가 내리면 꽃이 져버리니까 오늘 안 오기는 좋고 아주 화창한 날씨에 오늘 입학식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소천 우리 선생께서는 마이크 잡고 노랫소리가 안 나온 것이 레코드판이 고장났는가 봐요. 노래가 좀 나와야 되는데 폰만 잡고 있다 보니까 <laughs> 우리 비나리는 호남선의 우리 또 봉사팀 기타맨이 한번 이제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소개드리고 우리 김병교 우리 씨 앞으로 여러분 앞에 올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보다 저희들 팀 중에서는 다재다능하니 많은 분들이 재능 기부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특히 또 기타를 또 메고 왔네요. 또 분위기를 한번 띄우기 위해서 사회자가 노래 한 곡 하면 괜찮겠죠? 예. <laughs> 우리가 아까 보니까 다 젊으신 분들이 대학교 입학하셨는데 나이가 없지 않습니까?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같이 따라서 불러봅시다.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싸! 노래 보니까 다 배워서 다 아시네. 좋아요. 따라따라 띠리리리리 따라라라 띠리리다 따라따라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시간이 거의 다 입학식 되니까 이제 마지막 우리 색소폰 권철의 우리 진성이가 불렀던 보릿고개 한 곡 듣고 입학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관계로 1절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오늘은 사실 입학식이 주목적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나중에 혹시 마을에서 행사하는 경로당 행사가 있을 때 필요하면은 저희들 불러주시면 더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찾아서 저희들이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